교통사고 소송에 대해서 소송을 망설인 경우가 많은 것이, 소송을 하게 되면은 우선 비용이 많이 들죠. 비용적 부담 때문에 소송을 해야 되는지 망설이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소송을 하면은 소송 비용을 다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어차피 소송을 해서 나중에 판결 나면은 소송 비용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비용에 대한 부분을 별로 걱정 안 해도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하신 분도 계십니다. 소송에 들어간 비용 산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송 결코 이제 쉬운 일은 아니죠. 비용도 비용이지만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소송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망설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교통사고로 이제 소송을 했다고 했을 때 비용에 대한 부분을 다 돌려받을 수 있을지 어떻게 산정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소송을 하게 되면은 드는 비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소장을 접수했을 때 드는 인지대라는 게 있습니다. 부상에 대한 신체 감정을 하게 됐을 때 신체 감정이 드는 비용이 들겠죠. 올해부터 한 과목당 80만 원입니다. 작년까지 한 과목당 40만 원이었는데 비용이 배로 늘었습니다. 그럼 여러 과목이 될수록 이제 비용 부담이 크겠죠. 거기다가 관련 피해자분이 입은 손해에 대한 부분, 정확한 그 병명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려면 검사를 해야 되겠죠. 이런 비용들이 이제 신체 감정에 소요된 비용입니다. 감정에 대한 회신이 왔을 때 결정적으로 이제 피해자에 대한 피해 손해액을 최종적으로 청구를 해야 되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소장을 접수하게 되면 일부 청구를 하고 나중에 감정 결과 나왔을 때 전체적인 피해 보상에 대한 청구를 확정을 해서 하게 되는데, 속도에 따라서 비용이 차이가 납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변호사 보수가 있겠죠. 사건을 의뢰한 변호사에 대해서 착수금도 있을 거고, 또 나중에 소송이 끝났을 때 판결에 대한 승소 사례금, 성문 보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비용들이 이제 소송에 들어간 재판 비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용들을 과연 소송했을 때 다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하시죠? 자, 법원에서 들어가는 소송 비용에 대한 산정은 어떻게 하느냐? 피해자가 법원에 청구한 금액이겠죠. 예를 들어 내가 이 사건의 청구한 금액이 1억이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판결이 6천만 원이 났다. 그럼 청구는 1억을 했는데 6천만 원 판결이 났으면은 40% 깎인 거겠죠. 그러면 소송 비용에 대해서 원고 측에서 60%만큼만 승소했기 때문에 40%는 원고 측 부담이 되고, 상대방 보험사 측 피고 측의 소송 비용을 60% 부담한다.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청구를 많이 한다고 유리한 게 아니고 청구를 한 금액에 대한 대비해서 판결 금액에 대한 비율을 가지고 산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청구를 3억 했는데 1억밖에 만약에 판결이 안 났다. 그럼 3분의 1밖에 안 됐지 않습니까? 3분의 2에 대한 비용은 원고 측이 부담하는 거고 3분의 1 비용은 상대 피고 측이 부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청구한 금액에 대한 대비한 판결 비율에 대한 비용이 소송 비용이라는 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지대라든지 변호사 비용을 다 청구해서 나중에 판결 났을 때 판결 비용이 원고 피고에 대한 비율, 피고 측의 변호사 비용에 대한 부분보다는 원고 측에서 여러 가지 재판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지만은 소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판결에 대한 비율 자체가 피해자 측에 불리하게 판결했을 때는 실제적으로 소송 비용에 대한 모든 비용 부담을 피해자 측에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될 수도 있고 비용에 대한 부분을 반납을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승소된 비율 자체가 크면은 1억을 청구했는데 8천만 원이 만약에 판결 났다면은 그 80%만큼에 대한 것에 판결받았기 때문에 20%에 대한 부분만큼만 원고 측 부담하고 80%에 대한 부분은 상대방 피고 측 부담하기 때문에 서로 상계를 하다 보면은 오히려 소송비에 대한 부분을 일부 반환할 수 있겠죠. 이처럼 소송비에 대한 부담은 청구 금액에 대한 대비해서 판결 금액에 대한 비율로서 산정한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이 변호사 비용에 대한 부분은 변호사 보수 비용, 소송 비용 산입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규칙에 의해서 금액이 산정되기 때문에 내가 변호사 비용을 많이 줬다 해가지고 그 돈을 다 받는 게 아닙니다. 소가 대비해서 변호사 비용 산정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 산정 방식에 대한 비용 범위 내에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비용과 실제로 내가 대리인한테 계약한 약정 비용, 변호사 비용에 대한 수임료 약정에 대한 부분 계산 금액하고 변호사 비용 산입 규칙에 대한 비용을 비교해서 더 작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변호사 비용 소송 산입 규칙에서 1,000만 원에 대한 금액이 나왔다 하더라도 변호사 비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보수를 만약에 500만 원에 산정했다. 그러면 500만 원밖에 못 받는다는 얘기죠. 거꾸로 산정 금액이 1,000만 원인데 내가 보수를 2천만 원에 계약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비용에 대한 부분만큼은 1,000만 원밖에 산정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청구 금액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판결 금액에 대한 그 비율에 따라서 원고 피고 부담 부분을 서로 상계해서 형도 산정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송 비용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내가 설령 승소를 했다 해서 보험회사로부터 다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송했을 때 어떻게 비용이 산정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